자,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점프로입니다. 제가 늘상 강조하던 말이 있었죠. 이 흥구석유는 WTI를 추종한다입니다. WTI는 국제유가입니다. 자, 러시아, 사우디 얘들이 뭐하는 애들이에요? 자, 바로 산유국이죠. 산유국. 계속해서 유가 쇼크를 일으키고 있어요. 공급 부족으로 인한 공급이 잘 안된다 이거죠. 수요 공급에서 이 공급이 딸리게 되면 상대적으로 수요가 높게 되고 이게 가격의 상승을 견인하게 되죠. 자, 유가 차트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계속 미친듯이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 120일 장기 이평선을 돌파한 이후에 계속해서 이 너무나도 강한 상승세가 이 단기 이평선들까지 강제로 머리끄댕이 잡고 끌어올리면서 이 골든 크로스도 거의 억지로 만들다시피 했고요. 너무나도 강합니다, 상승 추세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산유국 중에 이 리비아라는 나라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대형 악재인 대홍수까지 터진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장기 이평선까지 돌파하고 골든 크로스 나온 상황이고요. 자, 그러면은 결론을 내리자면은 당장 기본적인 지표 플러스 기술적인 지표들이 모두 이 위로 올라갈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유가의 상승세를 점치고 있는 상황이란 말입니다. 자, 그 와중에 이런 흥구석유의 기술적인 흐름까지 지켜본다면은, 자, 금요일 강한 상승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흥구석유는 장 초반 14%대까지 상승을 해주었다가 상승분을 전부 반납한 채 이 강보합권에서 마무리를 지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상승할 만한 힘이 그렇게 강하지 않다, 운이 다 했다, 이슈가 끝났구나 하는데 오히려 제 눈에는 더 강한 상승을 위한 준비 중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유인 즉슨 이 흥구석유는 올 초부터 거래량 없이 꾸준히 계속 우하향으로 내려오던 종목이에요. 자, 이 말이 뭐냐? 현재 호재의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일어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윗꼬리, 아랫꼬리가 길게 엄청나게 달리고 있죠. 이런 차트는 보통 시장에서 이 재료의 판별 과정을 거칠 때 생기는 차트이고요. 이 재료의 판별 과정이라고 함은 이 재료, 이 테마가 진정으로 이 종목들과 다른 종목들을 주도 테마들로 만들 수 있어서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 없는지 시장 참여자들이 판단을 하는 거죠. 자, 워낙 장기간 이 저점에 물러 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사람으로 치면은 약간의 온기를 부여하는 워밍업의 단계인 거야. 그리고 시세 초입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자, 또 한 가지, 이런 종목들에 타 있는 개미들은 굉장히 이제 불안 심리 때문에 정서 불안에 걸려 있는 거의 그런 수준이에요. 지금 시장의 자금 순환이 빨라요. 빠르기 때문에 이 언제 이 이슈가 사라져 버릴지 몰라. 그러면 그에 대한 걸 항상 경계를 하고 이 매도 버튼에 손이 올라가 있단 말이에요. 매도 버튼에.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기 올라가가지고 아씨 좀 내려가는 거 팔아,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고점에 차익 매물을 던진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그게 바로 이런 차트가 형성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 상승폭과 꼬리에 비해 이 매수 물량은 엄청나게 많은 반면 이 매도 물량은 거의 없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가격을 주체적으로 올릴 수 있는 시장 참여자인 세력이 아직 안 팔았다는 거예요. 세력이 뭐 하는 애들이에요? 주가 작전질로 올려가지고 위에서 파는 애들, 아니면 주체적인 매도 물량을 계속 투입을 해가지고 가격을 올리는 애들. 그쵸? 근데 얘네들이 들고 있다라는 거는 더 올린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간단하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리고 여기 이 차익 물량은 누가 받아줬을 것 같아요? 개인들이? 절대 아니에요. 세력이 받아주고. 그럼 세력이 매물대를 여기서 만든다는 거는 사실 올라갈 여력이 굉장히 크다는 거거든요. 매물대가 지금 상대적으로 이 단기적인 고점에다가 지금 매물대를 형성을 하고 있잖아요. 보통 이런 데다가 이렇게 개미 털어가면서 만드는 게 이렇게 매우 뻔한데, 그러면 이렇게 위에 매물대를 만드는 이유가 뭐예요? 이 재료가 너무 좋아서. 그거 하나예요. 재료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는 이 천장 뚫고 막 간다 이거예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시장의 재료가 이렇게 소화하는 기간이 끝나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계속 올라가죠? 근데 문제는 뭐냐? 이 미친 듯이 급등을 할 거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탈 걸지 답도 안 나와요. 이게 들어가면 떨어질 것 같거든. 근데 이렇게 급격하게 엄청나게 올라갈 거다라는 거고요. 자, 지금 또 하나 긍정적인 거를 보면은 이 당장의 가격 흐름이 섣부르게 일어나지 않고 있어요. 자, 1차적으로 9월 초에 이 5,500원을 저점 7,000원을 고점으로 하는 박스권을 형성했고, 지금은 이렇게 또 7,000원대, 9,000원대 이런 식으로 박스 2차 매물대를 형성했죠. 자, 차근차근 기반을 쌓아나가고 있어요. 이 지금 그거는 매우 긍정적이면서 특히 이 장기간의 하락과 이 소외, 시장 소외의 냉기에 절여져 있던 종목한테는 이 굉장히 좋은 가격 발전 형태인 거예요. 이 필수적인 작업이라는 거죠. 이 단발성 실망 매물에 이게 나중에 매물을 받아줄 개미의 탑이 무너질 수도 있어요. 언제? 그냥 막 급등을 해버리면은 이런 과정 없이 기초공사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자, 어찌되었건 기술적인 분석으로 봐도 아주 긍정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이 금요일에 가격 되돌림에 너무 실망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는 위로 쏘게 되니까요. 자, 재료가 이제 시장에 녹아들기 전까지 이런 흔들기, 높은 변동성은 어쩔 수 없이 계속 지속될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 이거 참아야죠. 뭘로 참냐? 이 심법으로 참을 거 아니에요. 이 내 판단이 옳다라는 근거를 딱 잡고 나서요. 자, 근데 그런 마음을 다잡는 데 도움이 되는 게 뭐가 있냐면은 바로 수익이에요. 이게 뭔 소리냐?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내서 전체적인 평가 손익을 올려내야 된다는 거죠. 자, 일류 트레이더들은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다각화를 해요. 뭔 말이냐? 이 수익이 들어올 창구를 여러 개를 만든다는 거예요. 개별적으로. 자, 지금 시장은 순환매가 엄청나게 빨리 돌아요. 그 말이 뭐냐? 이 흐름 잘 타기만 해도 이 흐름이 내 계좌를 끌고 위로 올려줄 거란 말이야. 자, 이런 장인데, 그래가지고 장 초반에 거래량이 몰리는 시간에 이 종목만 잘 들어가기만 해도 10%는 우습게 먹을 수 있는 시장이라는 거예요. 자, 이 기회 무조건 활용해야 되겠죠. 자, 그에 관해 가지고 잠깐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 보통 아침에 거래량이 많이 쏠려서 그 시간대에 매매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장전에 이슈 있는 종목들, 당일 거래량 있는 종목들, 그것들 중에 올라갈 거 찾는데 혈안이실 분들이 아주 많을 텐데 이게 보통 귀찮은 일이 아니죠. 혼자 이것저것 찾다 보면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놓치는 재료들도 있고, 그리고 시장 보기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거 신경 쓰다 보면은 시동 걸고 올라가는 종목 놓치는 경우가 아주 빈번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일일이 이슈 테마 정리하고 종목 찾아 고생하실 필요 없이 제가 정리해 놓은 부각될 이슈들과 추천 종목들을 미리 장전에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 단체 문자로 다 쏴드리고 있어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무거나 막 던지는 게 아니고요. 단순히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거를 거 거르고 코멘트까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쁜 아침에 제가 드리는 정보들로 시간 단축하시고 성투하자고요. 그리고 8월 9일 날 제가 시초가로 추천드린 인벤티지랩, 비록 약간의 갭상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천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매수 물량 꾸준히 쌓여주고 결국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고요. 또한 이 중외제약도 차익이 강하게 나오긴 했지만 세력들의 물량은 지켜지고 한 번의 개미털기 이후 다시 올려주어서 넉넉한 수익 구간을 내주었습니다. 이런 단기성 종목들 매일 아침 장 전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남겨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당연히 하나도 없고요. 저 따라오시면서 천천히 계좌 증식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내가 당장 투자할 예수금이 없고 준비 단계라고 하더라도 제가 드리는 엑기스 정보들, 종목들로 감을 미리 찾아놓게 되면은 나중에 제대로 시작할 때 기복이 없는 순탄한 주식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고 다 여러분 잘 되라고 안내해드리는 거니까요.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고 수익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흥구석유로 돌아와서요. 이전 영상에 제가 흥구석유는 이 WTI 국제유가를 추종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국제유가의 추이를 보면은 이 강력한 상승세가 도저히 사그라들 기미가 보이지를 않아요. 이 선행지표를 고려를 해봤을 때 지금 당장의 흥구석유의 이 지지부진한 흐름은 오히려 세력들을 따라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또 crude oil 동안 순탄하게 계속 상승해 주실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미국이 연준한테 압박을 받아가지고, 왜 압박을 받냐? 얘네들은 물가를 안정시켜야 되잖아. 유가가 올라가면은 물가가 따라 올라가. 얘네 입장에서는 이걸 내려줘야 되는데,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미국 정부에서 나서게 되겠죠. 어차피 한 몸이니까. 얘는 그 시기가 언제냐인데, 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잠깐 설명을 하자면요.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유가를 내리게 되냐면은 이 비축유를 풀어요. 이 석유를 진짜 무지막지하게 갖고 있어요, 얘네들은. 미국은 그거를 이 수요 공급의 원리에 따라 가지고 지네들이 가지고 있는 그 어마어마한 비축유를 조금씩 풀 거예요. 사우디가 무지성 감산하면은 유가 끝도 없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런 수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를 언제 하느냐인데 사실 이걸 언제 하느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유가의 상승세가 워낙에 강하고 지금 주식은 항상 선반영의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유가는 지금 100달러 가는 안에 지금 막 발발발 떨고 있는데 이거 하나만으로, 이 사실 하나만으로 흥구석유는 계속해서 올려줄 거라는 거죠. 언제까지? 이 11,600원까지요. 여기까지는 무조건 올려줄 겁니다. 또 흥미로운 점은 얘가 WTI를 추종하는 종목이니만큼 글로벌 지수 차트들과 굉장히 비슷하게 이 기준선과 이 지지 저항을 잘 먹어요. 다른 종목에서는 생각보다 이게 잘 먹히지가 않는데 얘네는 이 글로벌하게 놀기 때문에 이 지지 저항이 굉장히 잘 먹습니다. 한번 그거 보세요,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딱 정확히 튕기고 그래요. 물론 이 경력이 필요하긴 하겠지만은 애초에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다 경력이 있으신 분들 아닙니까? 자, 이거 한번 판단해가지고 자체적으로 추가해 보시고요. 승률 분명히 올라갈 겁니다. 자, 어찌됐든 흥구 석유에서 조심해야 될 건 단 한 가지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미국의 비축유 풀기. 근데 이거 언제 어디서 일어날지 몰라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이 다른 종목으로 수익으로 hedging을 해야죠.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문 트레이더들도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하는 거고요. 포트폴리오 다각화를 하려면은 사실 이 메인 주도 테마가 되기 전에 저평가돼 있는 저가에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아래에서 잡아서 완전 이렇게 고점에 팔아야 되겠죠. 마치 에코프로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미친 듯이 올라갔을 때처럼 말이에요. 자, 근데 그거를 누가 알아요? 다음 주도 테마 알면 돈 아무나 개나 소나 다 벌지. 자, 저같이 오래 시장에서 굴러먹던 사람들은 연구에 연구를 하다 보면은 딱 느낌이 오는 때가 있어요. 아, 이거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올 초에 셀바스 AI도 맞췄고요. 자, 다음 주도 섹터에 관해 가지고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잠깐 얘기하고 넘어갈 테니까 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 보시고 다음 주도 섹터가 될 만한 종목 미리 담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수익이 나는 매매 방식에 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분명히 수익을 어느 정도 보고 있는데 수익이 거기서 거기다, 계좌에 발전이 없다 라고 생각되는 분들 있으시죠? 내가 주식 좀 배워서 단타 승률이 8할 정도 되는데 대체 왜 내 계좌 자릿수는 늘어날 생각은 안 할까 하고 의문점이 드실 텐데요. 실제로 감이 좋으신 초단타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10번 들어가시면 9번 정도 수익을 보고 계세요.
잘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하세요. 문제는 뭐냐? 보통 그런 식으로 단기간 내 승률이 높으신 분들은 한번 물리면 이전 수익금을 죄다 반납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근본적인 질문을 해봅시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답은 수익은 짧게, 손실은 크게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승률에 집착을 하게 되면서 점점 사람이 자만심에 가득 차게 되어요. 사람 심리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 내가 10번 들어가서 9번 수익을 보는 사람인데 이까지 주식 투자 쉽지. 내가 시간만 더 빡세게 투자하면 금방 부자가 될 수 있어. 내 본업 때문에 지금 준비 단계인 거야 라고 착각을 하게 돼요. 승률이 높으니까 잃은 것은 생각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점을 인식하기 전까지는 계속 제자리 걸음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진짜 주식장에서 소위 말하는 퀀텀 점프를 맛보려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까요? 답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출발하기 이전 주도 테마가 되기 이전에 저렴한 종목을 매수해야 하고 목표가까지 버텨야 하는 거예요. 지금의 로봇, 2차전지 등의 주도주들은 연초 대비 대체 몇 퍼센트나 올라갔나요? 에코프로는 1500%까지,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1000% 가까이. 하나의 큰 추세가 형성되었을 때 비중을 확실하게 실어주거나 심지어는 레버리지까지 활용해서 그걸 끝까지 먹는 방식을 실현시키는 방식만이 이 시장에서 유의미한 계좌 증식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저와 제 구독자님들은 로봇과 2차전지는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게 올 초부터 무서운 상승세를 보였던 AI 테마 중 셀바스 AI를 작년 말에 초저점에 진입해서 600%가량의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자금을 전부 빨아들일 다음 주도 테마는 무엇이 될까요? 바로 에너지입니다. 그중 특히 신재생에너지 쪽이죠. 이미 이전에 시장에서 한번 각광받은 적이 있었던 테마이기도 하고 이미 글로벌 트렌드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쪽으로 방향타를 어느 정도 틀어놓은 것을 감안하였을 때 섹터 전반적인 가격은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에너지 기업 대부분은 해외 수주로 꾸준히 견조한 매출을 이어오고 있기도 하고 매출 기반이 국내보다는 해외이기 때문에 국제 경기에 큰 영향을 받는데요. 현재 미국 측에서 이미 다 끝난 긴축 재료로 막바지 시장 압박을 가하는 것을 고려했을 때 지금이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서 아주 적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긴축이 완전히 완화되고 이제 다시 글로벌 시장 전반적으로 자금이 풀리기 시작한다면 이전 바이든 대통령이 IRA 법안을 엄청난 자금으로 밀어붙였듯이 친환경 에너지에 관해 대규모 프로젝트를 실행할 것이 매우 자명합니다. IRA 법안이 초기 2차전지 섹터에 강력한 모멘텀을 불어넣었던 것을 생각한다면 올 하반기 혹은 내년 초에 2차전지 그 이상의 상승폭을 온전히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차트는 재생에너지 섹터 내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이미 장기간 조정의 구간들은 다 지나쳤고 슬슬 저점에서 세력들이 시간을 두고 매집하는 것이 포착되는데요. 저점이 점점 높아지면서 상승 랠리를 가져가기에 충분한 시작 조건을 갖춘 모습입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찝어줘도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목표가까지 가는 과정에 시장 노이즈, 약간의 수익으로 인한 흔들림, 그 때문에 못 참고 팔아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도중에 팔고 다시 들어가고 하는 게 다 증권사 수수료, 증권사나 좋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하등 좋을 일 없는 행동인 만큼 지금 그걸 방지하기 위해 제가 멘탈 케어까지 해드리니까요. 다음 예비 주도 섹터 받아보시고 그 뒤에 관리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문자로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시장은 이 단기 자금 순환이 굉장히 빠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스피디한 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침 단타 말고도 단기적으로 관점을 잡고 이 스윙주를 잘 선택만 해도 이 자금 순환 흐름에 올라타서 하루에서 3일 사이 평균적으로 30% 정도의 수익은 그냥 먹을 수가 있어요. 이게 너무나도 쉬워졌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저도 항상 투자 다각화를 하기 때문에 이 스윙 종목 한 일주일에 2개에서 3개 정도 가져가고 있고요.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시청자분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지금 종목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그 뒤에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 들어가기에 앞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를 진행해서 무료 이벤트 히든 종목을 구독자분들께 드리고자 합니다. 단기 주도 테마들 중 여러 가지 조건들을 충족시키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주 받아보시는데 단돈 1원도 들어가고 있지 않고요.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만 전달드리고 있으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문자 주셔서 미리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 심리는 재료가 뭐 하나 떴다 하면은 동네 축구 마냥 우르르 몰려가는 식이죠. 돈의 이동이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흐름 파악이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이야 자금 상황도 넉넉하고 여러 상품으로 헤징을 해놓으니까 물려도 상관이 없는데, 개인들은 시드 규모도 상대적으로 작고 몰빵하는 사람들도 아주 많기 때문에 한번 물리면 평균적으로 기회비용을 따졌을 때 매우 뼈아픈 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도 섹터 중 확률 높은 종목들로 엄선해서 익절가, 손절가 철저히 지켜가면서 포트폴리오를 우상향시켜야 되는 거죠. 빠르게 자금이 섹터별로 순환하는 지금 이 시기에는 세력들의 자금 추적이 원활하게 일어난다면 정기적이고 높은 빈도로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게 되는데요. 저는 유의미한 지표들에 걸러진 종목들 중 재료상으로 추가 모멘텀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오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8월 23일 오전 구독자분들께 안내드린 엑스게이트는 양자 컴퓨터 테마의 재주목 이전에 빠르게 시초가로 진입해서 하루 홀딩 후 대략적으로 50%에서 60%가량의 자율 익절을 실시하였고, 비중 또한 적지 않게 설정하였기에 높은 수익 실현이 아주 용이했습니다. 그보다 잠시 더 전인 8월 21일 또한 인산가의 단기 모멘텀을 주목해 40% 정도의 익절을 성사시켰고요. 해당 종목 또한 확신이 있었기에 비중을 높게 세팅하였습니다. 또한 시나리오 이탈 시에도 추가 대응점이나 손절점을 칼같이 관리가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은 매우 크게, 손실은 매우 작게 가져가면서 전반적인 계좌의 우상향을 목표하고 있고 실제로 도모하고 있습니다. 괜히 혼자 머리 싸매면서 올라갈 종목 찾아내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미 시장에서 굴러다니는 선반영이 될 대로 돼버린 재료 가지고 뒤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려서 강제로 가치 투자, 기도매매 하지 마시고, 제가 검증해 놓은 종목들로 흐름 찾으시면서 계좌의 회복 혹은 수익의 극대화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보내주시면 제가 엄선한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금전 요구 없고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 주세요.